자, 여기는 어, Pacific Coast Highway 선상에 있는 바다 코끼리 서식지에 와 있어요. 모래 위에 누워서 늘어지게 자고 있는 <laughs> 어, 휴식을 취하고 있는 바다 코끼리를 한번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멀리에는 어, 소금 바위 같이 보여요. 허연 게. 예, 그런 이제 바위섬이 있고 바다 코끼리들이 눈앞에 나타납니다. 성인 크기는 남자 기준으로 암놈, 아, 숫놈 기준으로 한 이천오백 파운드 정도 되고, 그리고 어, 암놈 기준으로는 한 천팔백 파운드 정도 된다고 하는 것 같아요. 그 엄청 크다는 이야기죠. 앞에 새끼랑 있죠? 새끼. 아주 귀여워요. 새끼가 발랑 배를 하늘을 향해서 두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어, 허스트 캐슬하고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있어요. 중간에 가다가 어, 여러분들 한번 즐기시기를 바랍니다. 경치가 아주 좋아요.